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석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paragraph 오 세금 계산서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금 계산서. 자, 세금 계산서는 우리 여러분들 전산세무 이 급하고도 연결이 많이 되는 그런 주제니까 잘 알아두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당연히 우리 시험에서도 자주 언급되는 주제이죠. 어, 그러면 이 세금 계산서는 말 그대로 어, 물건을 사업자 등록을 내고, 사업자 등록을 내고, 이제 사업자가 되면은 거래를 시작하겠죠. 거래를. 네. 거래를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 거래를 하게 되면 판매하는 자를 우리는 공급하는 자, 공급하는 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공급하는 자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물건을 우리가 받으면 공급받는 자가 돼요. 그렇죠? 공급받는 자, 공급받는 자가 됩니다. 네. 그러면 이때는 우리가 공급 거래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를 증빙이 필요해요. 증빙. 그렇죠? 증빙이 필요합니다. 그 증빙이 바로 이제 세금 계산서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 계산서는 일단은 크게 오프라인 데이터로는 두 장이 있습니다. 두 장, 두 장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한 장은 공급받는 자, 한 장은 공급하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각각의 내역 증빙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가 이제 음, 그 증빙이 있으면은 여기 증빙에는 우리가 이제 한쪽에는 아, 공급하는 자, 공급하는 자가 있고, 공급하는 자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는 공급받는 자, 공급받는 자가 있어요. 공급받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는 뭐가 있냐면 작성 연월일, 작성 연월일, 연월일이 있고, 그 다음에가 공급가액, 공급가액, 공급가액. 그 다음에 이제 세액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요 내역을 이제 쓰는 거야. 그럼 여기다가 이제 뭐 인보이스 상을, 내역을, 거래 내역상을 쓰는 거야. 인보이스 상을 쓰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여기서 주, 중요한 거는 이제, 에, 요거를 이제 기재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때 요 기재할 때 요 기재사항이 좀 중요한데, 기재사항은 크게 둘로 나눠집니다. 즉 기재사항에는 음, 뭐냐, 첫 번째 필요적 기재사항이 있어요. 필요적 기재사항. 필요적 기재사항이라는 것은 반드시 기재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필요적 기재사항은 뭐라고요? 반드시 기재를 해야 되는 겁니다. 만약에 요 필요적 기재사항이 문제 생겼다, 누락이 됐다거나 이랬을 때는 불이익이 따라요. 불이익이. 불이익이. 하지만 두 번째는 임의적 기재사항이 있습니다. 임의적 기재사항. 임의적 기재사항은 기재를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에요. 기재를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불이익이 없는 거예요. 요거는 불이익이 따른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이것을 필요적 기재사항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필요적 기재사항이다 라고 되어 있고, 이런 식의 불이익이 따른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예, 요거는 이제 해야 되냐 마느냐 이걸 따지는 거죠, 해석이. 자, 이것을 이제 기재사항이라고 합니다. 다만 이제 세금계산서를 이제 우리가 교부 건네줄 때는 교부 시기가 있겠죠. 교부 시기는 원칙적으로는, 원칙적으로는 재화 또는 용역의 공급 시기, 재화 또는 용역의 공급 시기에 우리가 발급을 하고 있습니다. 재화나 또는 용역의 공급 시기다. 공급 시기라고 얘기해요. 재화나 용역의 공급 시기다. 이때 우리가 이제 발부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예요. 다만 우리가 교부를 할 때는 이 교부가 면제가 될 때가 있어요. 면제. 교부가 면제. 교부를 해줄 때는 아, 발행을 면제해 주자. 그렇죠? 그러면 실제적으로 발행할 때는 교부상의 실익이 없을 때, 교부상의 실익이 없다면 이 교부를 면제를 준다. 이런 얘기 되겠습니다. 네. 자, 일단은 요거는 이제 증빙제도가 필요하다는 것이고요. 증빙제도가 필요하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 두 번째로는 작성 연월일 공급가의 세액이 구분 표시가 돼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기재사항은 필요적 기재사항과 임의적 기재사항이 있는데 이거는 반드시 기재를 해야 된다. 그러나 그 기재를 제대로 안 했을 때는 불이익이 따른다는 거고, 그 다음에 재화 또는 용역의 공급 시기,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외상 판매면 인도 기준이 되겠죠. 이런 식의 교부 시기, 공급 시기를 가지고 따져보자. 하지만 음, 교부받지 실익이 없다면 교부를 면제주자. 자, 이런 걸 우리가 종합문제 형태로 물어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거기서 보시면은 의난에 에, 보시면은 얘는 이런 말이 돼 있습니다. 두 번째 줄에 밑줄 이와 같은 세금계산서는 거래 상대방에게 공급한 재화, 아, 용역, 서비스 내역을 나타내는 송장, 명세서 역할과 거래에 대한 증빙 또는 영수증으로서의 기능과 부가가치세 외의 소득세 또는 법인세 과세 자료로 활용이 된다. 예, 그러니까 송장이 바로 이제 내역이 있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가 이제 발행을 하면 여기에 실제로 계산서를 보시면 청구합니다, 영수합니다 이렇게 써져 있어요. 그러면 청구 기능과 영수 기능 요것도 우리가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계속 밑줄 세금계산서는 두 부를 작성하게 되는데 매출 세금계산서는 공급자가 보관하고 매입 세금계산서는 공급받는 자, 즉 매입자가 보관하게 됩니다. 자, 이 경우에는 합계표를 공급받는 자는 매입처별 합계표를 각각 제출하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어, 세금계산서 원본을 받는 건데 그러면 관할 세무서는 관할 세무서는 원본을 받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관할 세무서는 원본을 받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아, 이건 증빙이 있는 거고 이 세무서에서는 합계표가 있겠죠. 합계표. 네, 합계표. 그러면 계산 합계표가 이제 내역이 쭉 어, 나가야겠죠. 그렇죠? 자, 이런 얘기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편 어, 밑줄 모든 법인은 의무적으로 전자세금계산서를 발행하여야 하며 개인사업자는 직전 사업연도에 사업장별 공가액이 삼억 원 이상일 때는 다음에 이 기 과세기간부터 다 그 다음에 일 기 과세기간까지 수기세금계산서 대신 전자계산서를 발급하고 다음 날까지 국세청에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 명세를 전송해야 된다. 예. 그래서 키워드는 모든 법인은 전자세금 매출 판매가 되면 전자계산서 발급이 일단 원칙이라는 것입니다. 네, 요게 이제 포인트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가 개인 사업자는 직전 사업장별 공가액이 얼마? 삼억 원 이상 과세 면세 포함해서. 자, 그러면은 포인트는 모든 어, 법인은 모두, 법인은 모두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개인 사업자는 삼억 이상, 그렇죠? 삼억 이상이 되는데, 예, 요거는 과세하고 그 다음에 면세, 과세하고 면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과세 면세다. 이렇게 해서 법인은 모두, 개인은 삼억 이상 과세 면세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금계산서의 종류는 거기 보시면은 세금계산서, 영수증, 수입세금계산서가 있는데, 어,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어떤 경우에는 세금계산서를 발급하고 어떤 때는 영수증을 발급해야 되냐, 이제 요게 있어요. 그러면은 이 세금계산서는, 이 세금계산서는 사업자와 사업자 간에 발행하는 거예요. 사업자와 사업자 간에 발급할 때 쓰는 거고, 영수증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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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수증은 사업자가 소비자에게 우리가 발급할 때 쓰는 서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업자와 사업자와 사업자 간에 발급하는 거고, 영수증 사업자가 소비자한테 발급할 때는 영수증을 발행합니다. 그 다음에 수입세금계산서가 있어요. 재화를 수입할 때 우리가 끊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네, 이랬을 땐 수입세금계산서가 발급됩니다. 그럼 이거는 대신 동그라미 세관장, 세관장이 발급하는 거예요. 실제로 수입세금계산서 양식을 딱 보면은 여기에 뭐 인천세관장, 인천세관장 이렇게 이름으로 인천세관장 기하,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인천세관장 기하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세관장 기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어, 그 다음 페이지에 보시면 세금계산서 기재사항은 별표시 하시고 일 번 필요적 기재사항과 두 번째는 임의적 기재사항. 네. 그럼 필요적 기재사항이라는 것은 뭘까요? 필요적 기재사항이라는 것은 반드시 기재를 해야 되는 거죠. 반드시 기재. 네. 반드시 기재를 하자. 그런데 반드시 기재를 해야 되는데, 아, 이 기재를 했을 때 이것이 기재가 제대로 안 되면 불이익이 따른다는 것이죠. 불이익이. 그러면은 거기 어떤 불이익이 있냐? 예를 들어서 뭐 기재가 안 되면은 매입세 공제가 안 되는 거예요. 매입세 공제를 못 해주겠다. 그리고 이제 가산세상의 불이익도 따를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게요. 그럼 필요적 기재사항은 뭐냐? 주로 이제 요 란에 있는 거. 여기에는 이제 사업자 등록번호, 성명, 어, 또는 명칭, 성명 또는 이제 여기는 아, 사업자 등록 대표자 성명, 사업자 번호가 있고요. 번호가 있고, 여기 번호가 있고, 대표자 성명. 그 다음에가 이제 업태, 그 다음에 종목이 나와 있죠. 이것을 우리가 업종이라고 하죠. 업종. 그래서 그 필요적 기재사항에는 공급하는 사업자의 등록번호와 성명 또는 명칭, 두 번째 공급받자의 등록번호, 공급가액과 부가가치세 세액, 작성연월일. 네, 요 내용이 다 들어가야 됩니다. 작성연월일, 공급가액, 세액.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임의적 기재사항은 기재하지 않아도 무방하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중에서는 첫 번째 필요적 기재사항을 반드시 암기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필요적 기재사항을 반드시 우리가 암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세금계산서 교부시기 및 장소라고 되어 있는데, 교부시기는 원칙 밑줄, 우리가 거래시기에 교부하는 것이 원칙이다. 예, 좋습니다. 어, 요 인도했을 때, 인도했을 때 공급할 때, 요때 끊어준다, 이런 얘기 되겠죠. 해석이.
그래서 음, 거래처별로 일여월 한 달 동안의 공가액을 합하여 당해월의 말일자로 작성일자로 하면 다음 달 십 일까지 교부 건네주거나 아니면 임의로 기간을 정한다거나 이랬을 때 또 해당이 됩니다. 자, 교부 장소는 재화나 용역을 공급하는 자의 사업장에서 작성 교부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예. 그 다음에 영수증. 영수증이라는 것은 우리가 아, 뭘까요? 영수증은 예, 방금 말한 그 예외는 뭐냐면 이거예요. 뭐 우리가 납품을 이제 한다. 백화점에 예를 들어서 백화점에 납품을 해요. 백화점에. 그러면은 뭐 오월 일일도 물량, 오월 이일도. 그러면 거의 물량이 비슷하게 우리가 물건이 납품이 됩니다. 비슷하게. 그러면 뭐 종목도 똑같고 뭐 공가액도 큰 차이가 없어요. 그러면 원래는 물건을 공급할 때마다 계산서 끊어줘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너무나 복잡한 거야. 아니, 너무나 번거롭죠. 똑같은 내용을 뭐 매번 발행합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음, 공급 그 인보이스 즉 내역도 비슷하고 공급가액도 큰 차이가 없으면 그냥 한 장으로 한 장으로 끊어달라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해석이요. 자, 그 다음에 오른쪽에 오 번에 영수증. 자, 영수증이라는 것은 영수증이라는 것은 사업자가 영수증. 자, 영수증이라는 것은 사업자가 소비자에게 소비자에게 발급해 주는 것이 바로 영수증이 되는 거죠. 영수증. 사업자가 소비자에게 물건을 공급하고 끊어주는 것이 영수증이 됩니다. 그렇죠? 그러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영수증 거래가 되는 것이죠. 해석이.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영수증 주로 이제 소비자를 상대하는 건데, 이때 영수증은 브이에이피가, 브이에이티가 포함되어 있는, 포함되어 있는 거래 내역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뭐 백만 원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이 백만 원 속에는 브이에이티가 들어가 있는 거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거기 보시면은, 자, 밑줄 영수증이란 세금 계산서의 필요적 기재사항 중 공급받는 자와 부가가치세액을 따로 기재하지 아니한 금전 등록기, 계산서, 신용카드 매출전표, 승차권, 항공권 등을 말한다. 예, 좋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보면 영수증 발급 대상자는 주로 소매업을 한다거나 음식점업을 한다거나 목욕, 이발소, 여객운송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세금계산서 교부 의무의 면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 교부 의무의 면제라는 것은 뭐냐면, 아, 발행을 해도 큰 의미가 없는 거예요. 네, 발행을 해도 이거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즉, 아, 면제라는 것은 발행을 해도 실제 뭐 실익이 없는 거예요. 발행을 해도 실제 실익이 없는 겁니다. 그랬을 때는 교부 자체를 면제해 드리겠습니다. 아, 이런 얘기예요. 그럼 거기 보시면은 뭐 택시를 탄다거나 노점 이런 영세한자들이 뭐 세금계산서를 발행하고 이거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네, 그 목욕탕, 이발소 등등등이 되겠습니다. 아, 다만, 다만 그 삼 번에 보시면 자가공급 중에서 밑줄 직매장 반출에 대한 교부가 의무가 있다. 우리 간주공급 중에 자가공급, 개인적 공급, 사업상 증여, 폐업시 안전 재고조화 이 중에서 직매장 반출은 교부가 가능하대요. 그럼 직매장이라는 게 뭐였죠? 직매장이 제조장이 있고 제조장이 있고 직영 매장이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팝니다. 그러면 이게 똑같은 사업장이긴 하지만 에, 이걸 사업장으로 만약에 인식할 수가 있다면 이 안에서는 거래가 일어날 수 있으니까 이때는 발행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대가를 받지 아니한 용역 경우, 대가가 없고 고용관계 이런 정상적 거래가 아니, 일어나지 않았는데 어떻게 이거를 계산서를 발급할 수 있겠어요? 그 다음에 수출, 외국인한테 발행할 수는 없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부동산 임대용역 중 전세금 보증금의 간주임대료. 우리가 실제 임대료는 발행이 가능하지만 이건 실제 임대료가 아니라 보증금에서 이 정도 수익이 나오겠지 하고 예상을 하는 거예요. 이런 예상되는 거지 실제 거래된 건 아니거든요. 자, 그다음에 계산서 교부의 특례라고 돼 있습니다. 자, 이거는 그냥 참고로 넘어가시고요. 그다음에 팔 번에 수정생 계산서. 이거는 이제 금액이 틀렸다거나 내용이 틀렸어요. 그러면 수정할 수 있도록 해줘야겠죠. 그래서 그 맨 밑에 보시면 수정 대상이 공급가액이 사유 발생 시에는 공가액을 차감했을 때는 붉은색으로, 가산했을 때는 검은색으로, 그다음에 공급가액 이외가 됐을 때는 당초분은 붉은색으로, 수정분은 검은색으로 할 수 있다. 이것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금계산서 제출. 자, 우리가 세무서에다 제출할 때는 원본을 제출하는 것이 아니라 합계표를 제출하자 이렇게 했었죠. 원본을 제출하면 뭐 세무서가 이 업무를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 페이지에 가보시면은 자, 정리 문제가 있는데 뭐 다 풀 수는 없고요. 관련한 포인트 문제 몇 문제 좀 풀어보겠습니다. 육백, 아, 우리 이십오 번, 이십오 번 문제로 갑니다. 이십오 번. 자, 이십오 번이 되겠습니다. 이십오 번. 이십오 번. 이십오 번에 보시면 다음 중 부가가치세 과세표준에 포함되지 아니한 금액이다. 틀린 것은, 자, 부가가치세 과세표준은 공급가액이 돼요. 공급가액. 공급가액이 되고, 그 다음에가 공가액이 되는데 여기에는 공가액에 포함되는 항목도 있고 포함되지 않는 항목도 있다더라. 이런 얘기란 말이에요. 포함되는 항목도 있고 포함되지 않는 항목도 있다. 그래서 대가성 인정이 되면 포함되고 대가성 인정이 안 되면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공급반잭에 도달하기 전에 파손, 훼손, 멸실된 재해. 그러니까 어, 물건이 너무 판매가 됐는데 그 판매가 되기 전에 파손된 거야.
그러면 이거는 포함될 수가 없겠죠. 네. 그 다음에 할부 매출 시 이자. 이것도 어, 일종의 추가적인 대가죠. 그냥 일시불로 우리 뭐 노트북이나 이런 것들 사면은 어때요? 일시불로 하게 되면 이자가 없지만 할부하면은 할부금 속에 이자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럼 그만큼 계산서 발급하거든요. 네, 이거는 포함이 된다 봐야죠. 이 번 맞습니다. 이 번이 답, 예, 이 번은 포함되지 아니하, 아니하는 금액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이 번이 답이 되겠고요. 삼 번 임차인이 부담해야 할 전기료, 수도료 및 공공요금 등 제세공과금을 부동산 임대료 별도로 구분, 별도 구분돼 있잖아요. 그러면 전기료 등이 대가는 아니죠. 이거는 공과금이니까 해당 공사에 납부할 돈이 되겠죠. 그 다음에 매출 엔유료 환입된 금액은 매출액의 차감 항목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닌 거고요. 포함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가 사십사 번 갑니다. 사십사 번 문제. 사십사 번 문제 보시면 다음은 부가가치세법상의 세금계산서 제도에 관한 설명이다. 이 중 옳은 것은 일 번 공급하는 자와 공급받는 자의 사업자 등록번호와 공급가액 및 부가가치세액만 기록된 세금계산서도 세금계산서 효력이 인정이 된다. 자, 언뜻 보면 다 맞는 얘기 같은데요. 우리가 공급하는 자는 조금 더 요구하는 것이 있어요. 성명 또는 명칭. 네, 얘는 성명 또는 명칭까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사업자 등록번호, 공급가액, 부가가치세, 이거 다 중요해요. 다음 이 번 영수증은 공급받는 자와 부가가치세액을 따로 기재하지 않는 세금계산서를 의미하며, 예, 맞습니다. 영수증에는 공급가액만이 표시가 된다가 아니라 부가가치세를 포함된 금액을 뭐라고 하느냐, 공급대가라고 하죠. 브이에이티가 포함된 금액을 공급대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삼 번 면세사업자는 부가가치세 납세의무가 없으나 공급받는 자가 요구하는 경우에는 세금계산서를 교부, 아니요, 교부하지 않습니다. 삼 번, 사 번 세금계산서는 거래에 관한 청구서 또는 영수증의 역할을 하며 공급받는 자가 매입세액을 공제받기 위한 필수적 자료이다. 예, 얘는 청구 영수 기능이 있는 거죠. 청구 영수 기능, 그렇죠? 자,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오 번 수출하는 재화 국외에서 제공하는 용역 등 모든 영세율 적용 대상 거래는 세금계산서 교부 의무가 면제가 된다. 네, 기본적으로 외국에서 수출하면은 우린 면제가 돼요. 면제가 되는데, 면제가 되는데, 면제가 되는데, 다만, 다만, 아, 요거죠. 우리가 내국신용장. 내국신용장을 우리는 엘엘씨라고 했죠. 엘엘씨, 엘엘씨, 로컬 엘씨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는 수출업자가 되는 거고, 저기가 되는 거, 어, 여기는 수입업자가 되는 겁니다. 수출.
그다음에 수입 업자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됩니다. 그러면 이 업자가 하청을 주는 거죠. 그러면 담보를 하-, 해주고 얘가 개런티를 해줘야지 물건을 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면 이때 엘엘씨를 우리가 발급해 주는 거죠. 엘엘씨, 여기는 엘씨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엘씨를 열어주는 거고 여기는 엘엘씨가 되는 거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육백이십팔 페이지 오십사 번입니다. 오십사 번, 오십사 번. 오십사 번 같은 경우에는 다음은 부가가치세법상 대손세 공제에 대한 설명이다. 옳은 것은 일 번 사업자가 채무자의 자산에 대하여 저당권을 설정하고 있을 때는 당해 채무자로부터 받은 어음이 부도되어 부도 발생부터 육 개월이 지난 경우에도 대손세 공제를 받을 수 있느냐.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대손이라는 것은 내가 재화나 용역을 판매하고 내가 불가피한 사유로 회수가 안 됐을 때 사용하는 개념이에요. 이런, 어, 나만 저당권 설정했다는 것은 돈 빌려준 거예요. 돈 빌려줬는데 이걸 갖다가 아, 어음을, 이거는 무슨 재화 용역 공급거래가 아니라, 아, 이거는 채권 채무 관계에서 회수가 안 되는 거예요. 그 어음을 받았는데 그게 부도가 됐다. 이건 안 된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에, 그래서 그 대손세 공제는 대손 사유가 우리가 인정이 돼야 된다. 그런 얘기를 해드렸었죠. 그렇죠? 대손 사유가 인정이 됐을 때 우리가 해주는 거다라고 했었어요. 그 다음에가 이제 그 두, 두 번째는 사업자가 금전을 빌려주고 그 전부 또는 일부가 대손돼 회수할 수 없을 때도 세공제를 받을 수 있느냐? 아니요. 어, 단순 금전 대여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다음에 세 번째, 대손세 공제는 사업자가 부가가치세 예정신고 및 확정신고와 함께 대손 사실을 증명하는 서류를 제출하는 경우에 하나 적용된다. 자, 우리 대손세 공제는 예정 때는 안 됩니다. 확정신고 시에만 돼요. 예정 때는 안 되고 확정 때만 됩니다. 왜냐면 예정 때 대손이 된 줄 알았다가 확정 때 또 우리가 회수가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예정 때는 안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공제된 되는 대손세액의 계산은 대손금액의 백분의 백, 에, 십을 곱한 금액으로 하자. 백분의 십이 아니라 백십분의 십이 되겠죠. 그렇죠? 오 번 대손세 공제 범위는 사업자가 재화 용역을 공급한 후 공급일로부터 동그라미 십 년이 지나서 발생 확정신고기한까지 대손 사유로 인하여 확정되는 대손세액으로 한다가 되어 있습니다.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급하고 나서 십 년이 됐다. 자, 이게 포인트가 되겠어요. 자, 오십육 번으로 갑니다. 부가가치세 매입세액 중 공제될 수 있는 것은, 자, 첫 번째 거래처에 선물하기 위한 물품의 매입세액. 이거는 접대성이잖아요. 접대성 매입이니까 공제가 안 되는 거고. 두 번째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구입과 임차 유지. 영업용이면 공제되는데 비영업용, 업용은 안 되는 거죠. 세 번째, 면세로 구입한 농산물의 의제 매입세액은 환수나 누적 효과 방지를 위해서 공제해 준다고 그랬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곱하기 백분의 이 해준다고 그랬죠.
자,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 사업자 등록 신청하기 전 매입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오 번 토지 매립. 토지는 면세 관련 매입이잖아요. 또 공제가 안 됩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아, 부가가치세에 대한 세금계산서 얘기하고 그 앞에서 배웠던 과세표준, 매출세액 등에 대한 얘기까지 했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이제 신고 납부 규정 가지고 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